저는 차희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고, 어, 뭐 요즘 노후도 문제가 되고 해서 부업으로 이 마케팅 사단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어, 그래서 홍보, 뭐 저도 다른 사이트도 좀 보고 했는데 다른 분이 홍보한 글을 보고 일단은 전화를 해서 문의를 드렸을 때 설명을 좀 진실되게 잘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, 다른 뭐 비슷한 업체에서는 연, 연예인을 이렇게 홍보로 해서 하시던데 여기는 뭐 그렇지도 않고 일단 제가 여러 가지를 설명을 듣고 선택하게 됐어요. 어, 처음에는 뭐 그렇게 기대는 안 했어요. 솔직히 기대는 안 했는데 혼자서 강의를 온라인 강의를 보고 이렇게 와서 강의를 듣는 게 훨씬 예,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오프라인으로 오면은 질문도 많이 하게 되고 제가 알지 못했던 것도 알게 되고 해서 예, 혼자서 가만히 있으면 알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먼저 문의를 해야 되는 부분 먼저 좀 가르쳐 줄 수 있는 분이 좀 많으면 좋지 않을까. 예. 아, 네. 마케팅 사단 화이팅!